섞을 거야? 그럼 이제 빨간색도 못 쓰고 <laughs> 노란색도 못 쓰고 다른 색이 돼버리지. 그래, 차라리 단색으로 하면 어, 쓸 수는 있으니까 나중에.
음.
땅콩 붙은 것만 좀 떼면 된다.
중앙 요즘인 것 같아.
어, 동그란 느낌이야. 맞아.
음.
동그란 느낌이네. 쾅쾅쾅.
네, 자, 둘, 이,
이야. 납작해졌네. 동그란 게. 누르니까 납작해지고.
여긴, 여긴 중장비 갑을 일곱 개 바퀴예요.
음. 중장비 바퀴예요? 맞아요?
음,
그래.
하얀색 중장비 바퀴네요.
음.
어딘지,
쑤셔 넣어.
어딘지. 두 개한테 놓고, 그다음에 이제 천천히.
평평하게도 해보고. 그래. 음.
음, 음,
음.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그건 뚜껑이야.
이거 뚜껑이야? 맞다, 뚜껑이네. 뚜껑 위에 뭐가 붙은 것 같아. 에휴, 잘 노네. 할머니 보시면 어휴 이렇게 잘 노냐고 할 것 같은데. <laughs> 그치?
음. <laughs>
이렇게 잘 노냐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우리 이안이.
어. <laughs> 아이고 잘 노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응. 아유 이런 것도 만들 줄 아냐고. <laughs>
<laughs> 리액션의 최고봉 할머니지.
응.
저해줘.
통에도 붙여봅니다. 음. 붙었네, 붙었어. 빨간색이랑 하얀색이랑.
똑같아요.
섞였네.
음, 섞였네요.
이제 이제 섞인, 섞인 색으로 갖고 놀 수밖에 없다.
섞였어, 섞였어. 음, 음.
음.
빨간색, 하얀색 섞였어요.
음. 색깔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질감이 중요한 것 같으니까 색깔은 마음을 비우자.
그래, 그러자.
음. 그래. 섞어서도 갖고 놀아보고 또 새로운 색깔 되겠네.
음,
이한이 수제비 만드는 거 잘하네. <laughs> 수제비. 딱 만드는 폼이 수제비인데. <laughs>
그러네.
이거 고 이걸 덮고
지렁이, 지렁이 잘 만드네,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가 최고야.
이건 조여줘.
어. 어?
조여줘.
뭐라고?
조여줘.
주유소야? 이게 왜 주유소야?
어.
주유소야, 이게?
<laughs>
주유소 그 호수 말하는 거야?
조여줘.
주유소 호스?
주유소 주유기? 주유기?
음.
호스?
어, 주유기.
음.
음,
여기 봐야죠.
그러네, 주유소 호스 같네.
음,
이건 조여줘야.
음, 그건 주유소네.
음.
그렇죠. 이거 잠깐만이야.
음.
주유소면 여기 자동차가 와야지. 주유해주세요.
여기 주요조가 떨어졌잖아요.
기름 넣어주세요. 소방차가 기름, 응? 주유기가 끊어졌어요. 잘 다시 연결, 곧 수리해야죠. 수리해주세요. 뚝딱뚝딱 고쳐야겠어.